할렐루야! 바이블스터디 시간 바이블 리더 오지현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셋째 날 창조하신 것은 무엇인지 창세기 1장 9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늘 아래의 물을 한 곳으로 모이게 하자 마른 땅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뭍을 땅이라 칭하시고 모인 물은 바다라 칭하셨습니다. 그리고 좋았더라는 표현이 사용됩니다. 이후 셋째 날이 끝나지 않고 이어져 풀과 채소와 나무가 창조되고 또 좋았더라라는 표현이 사용됩니다. 셋째 날 좋았더라는 표현이 두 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셋째 날에는 땅, 바다, 식물이 창조되었습니다. 첫 번째 땅입니다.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땅이 중요한 까닭은 하나님은 땅의 흙으로 최초의 사람 아담을 지으셨습니다. 성경은 창세기 2장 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라고 했습니다. 사람과 땅은 히브리 말로 각각 사람은 아담, 땅은 아다마로 같은 어근으로 된 명사입니다. 사람의 육신은 땅의 흙으로부터 취하여졌고 호흡이 끊기면 결국 흙으로 돌아갑니다. 또한 경작할 땅이 죽으면 사람도 죽을 수밖에 없고 땅이 살아야 우리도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땅과 공동 운명체인 것입니다. 요즘 학생들에게 가장 재미있는 놀이를 물어보면 첫째가 컴퓨터 게임이라고 합니다. 컴퓨터가 없던 옛날엔 놀이터와 특별한 장난감이 없던 저를 비롯하여 어르신들에겐 마을의 공터가 놀이공간이었고 들꽃과 흙과 돌멩이, 나뭇가지가 훌륭한 장난감이었습니다. 흙바닥만 있으면 앉아서 열중했던 땅 따먹기 놀이 기억하시죠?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열중했던 추억의 전통놀이 땅 따먹기는 어둑어둑해질 때까지 엄마가 밥 먹어라! 고 부르는 소리가 들릴 때까지 땅 따먹기 놀이를 즐겼고 땅을 얻어 부자가 된 느낌을 안고 집으로 돌아가곤 했습니다. 땅 따먹기 놀이는 전국적으로 행해진 자기 땅을 가지고 싶어하는 마음이 잘 나타난 전통 놀이인 것 같습니다. 또한 인류가 전쟁이 일어나도록 하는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기본적인 것은 땅싸움입니다. 그러나 이 시간 성경을 통해 하나님은 셋째 날 땅을 창조하셨으므로 이로 인해 인간에게는 소유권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 인생에 갈등이 있는 이유는 소유권이 우리에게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내 땅이라고 내 이름으로 땅 문서를 썼기 때문에 자신의 것으로 압니다. 그러나 죽을 때 모두 놓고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소유권이 아니라 위탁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땅의 안식을 누리는 안식년의 언약을 통해 새 언약의 땅에서 사람과 땅을 거룩하게 하라고 선포하십니다. 7일에 한 번 사람에게 안식을 주는 안식일의 개념은 7년에 한 번 땅을 쉬게 하는 안식년으로 발전되었고 7년이 7번이 되는 49년째 해의 다음에는 사람과 땅에게 안식이 주어지는 희년으로 확장되었습니다. 특별히 안식년은 당신 자녀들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신뢰하며 인간의 삶이 재물을 쌓는 일에 있지 않음을 고백하는 땅이 하나님 앞에서 안식을 누리는 해입니다. 다윗은 시편 136편 6절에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말씀처럼 우리는 그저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바다입니다. 모인 물을 바다라 칭하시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바다는 지구상에서 육지를 제외한 부분으로 아래로 움푹 꺼진 땅에 짠물이 차서 전체가 하나로 이어진 넓고 큰 부분입니다. 바닷물을 마시면 안 된다는 것은 기본 상식 중에 하나입니다. 왜요? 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닷물은 왜 짤까요? 바닷물에는 소금 등 다양한 물질들이 녹아 있습니다. 이 물질들을 염류라고 하며 바닷물에는 염화나트륨이 녹아있기 때문이랍니다.
그것은 어떠한 더러운 것이 바다로 흘러가더라도 소독이 되어 물고기와 해조류 등 온갖 생육시키기에 합당한 창조 섭리로 인하여 염분이 들어있는 까닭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소금은 인간이 생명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무기질 중 하나로 예로부터 소금은 작은 금이라는 뜻으로 그만큼 소중하고 귀하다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성경에도 비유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9장 50절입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말씀합니다. 이기주의적인 사람들은 당장 나타나지 않는다고 해서 바다를 병들게 한 잘못된 폐수 처리로 인해서 자기가 버린 오물을 그대로 먹어야 하는 심각한 지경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급증하는 인구 증가와 산업의 발달로 공장 건립만 투자할 줄 알았지 그에 비례한 합당한 하수 처리장의 중요성을 외면한 까닭으로 생활하수와 공장에서 내어보내진 폐수 때문에 그 안에 들어있는 유기물이 독성의 플랑크톤을 불어나게 하여 수많은 물고기가 떼죽음을 당하는 것입니다. 이는 곧 우리들의 손실입니다. 마치 자동차만 만들어 생산하기에 바빴지 그에 따르는 주차장 시설은 안중에도 없이 주차장 시설 미비로 질서가 혼란해짐을 깨닫게 된 우매함도 같다 하겠습니다. 우리가 자연을 이용만 할 줄 알았지 가꾸고 보호하지 않았을 경우 엄청난 재난을 불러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지구상의 물 가운데 97.5%가 바닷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 그야말로 바다는 우리에게 소중한 자원의 세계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세계는 그 어느 것이라도 소중하지 않은 게 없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말씀합니다. 바다가 좋아서 바다가 잘 보이는 곳에 고층 아파트를 짓고 펜션을 짓고 카페를 짓고 전망대를 만듭니다. 지구촌 곳곳에는 지금까지도 관광객들의 눈을 끄는 아름다운 곳들이 즐비합니다. 원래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세상은 우리에게 공짜로 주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구경할 때 값을 지불하며 구경하게 되었습니다. 팔레스타인 지방을 여행하던 한 관광객과 안내원이 갈릴리 호수에 당도했습니다. 작은 목선으로 여기를 건너는데 $20를 받는다고 합니다. 너무 비싸다고 관광객이 불평했습니다. 그러자 안내원이 여기는 역사적으로 유명한 호수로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가셨던 곳이라고 말합니다.
관광객이 그래도 너무 비싸다고 불평하자 안내원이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가셨던 곳이라고요 라고 다시 말합니다. 그러자 그 관광객은 이렇게 뱃삭이 비싸니 예수님이 물 위를 걸을 수밖에요 라고 말했답니다. 세 번째, 식물입니다. 하나님은 공허한 땅을 각양각색의 풀과 채소와 나무로 채우셨습니다. 이른 봄에 피는 꽃이 있는가 하면 늦은 봄 여름에 피는 꽃, 밤에 피는 꽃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겨울에 피는 매화는 그보다 일찍 피는 진달래보다도 개나리나 국화보다도 못한가요? 또 많은 꽃이 그 가지나 줄기가 다 매끄럽지만 가시가 잔뜩 돋아나는 장미는 다른 꽃들보다 못한가요? 오히려 그 가시 속에서 피어난 장미꽃을 더욱 향기롭고 보는 이들로 하여금 더 사랑을 느끼게 합니다. 이렇게 자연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풍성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원예사들은 사과나무가 하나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30에서 50개 잎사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장성한 사과나무는 열매를 맺는 데 필요한 잎사귀보다 훨씬 많은 잎사귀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사과나무에 이렇게 많은 잎사귀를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벌레들이 잎을 갉아 먹을 것을 미리 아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폭풍우가 잎사귀를 앗아갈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뭄으로 인해 잎사귀가 마를 것을 알고 계십니다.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든 일을 아시기 때문에 사과나무에 더 많은 잎사귀를 주심으로 발생할지도 모르는 문제를 대비하게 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육적인 필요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셋째 날의 창조는 우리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섬세한 사랑을 느끼게 합니다. 땅인 흙과 바다의 수분을 통해서 농경의 기능을 담당하게 하셨으며 지금도 그 기능들이 유지됨으로써 식물이 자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넷째 날에 해가 창조된 후에 식물이 태양빛으로 자라야 하는데 아직 태양이 있기 전에 창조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창조 명령에 따른 것으로 이는 땅 자체가 스스로 생명체를 탄생시킨다는 진화론자들이 믿는 인간의 생각을 처음부터 하나님은 차단하십니다.
성경은 씨를 창조하셨다는 말씀이 없습니다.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란 이미 채소는 씨를 맺을 수 있는 씨 가진 열매를 맺는 나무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함께 각종 나무와 과목들을 급속도로 생겨나게 했고, 생겨난 그것들은 곧바로 급성장하여 싹이 나고 잎이 피어 열매를 맺어 부족함이 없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증거할 수 있는 근거가 성경 안에도 있습니다. 민수기 17장 8절 말씀입니다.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하룻밤 사이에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 살구 열매가 열린 사건에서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식물이 성장하려면 자연 법칙에 따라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이나 셋째 날의 창조는 하나님의 능력에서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원래 창조는 피조물이 존재하기 시작하자마자 온전하게 되었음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번식할 능력을 갖춘 성숙한 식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식물들은 시들어 죽지만 그 속에 씨를 남김으로써 그것으로부터 새로운 식물들이 자라나게 하십니다. 식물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무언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다윗은 시편 103편 15절부터 16절에서 우리의 인생을 풀과 들의 꽃과 같다고 비유합니다. 인생은 그날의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풀 한 포기 꽃 한 송이처럼 그렇게 약한 것이 생명이긴 하지만 또 그렇게 강한 것이 생명인 까닭은 하나님이 그것을 주관하시기 때문입니다. 최근 반려동물처럼 가까이 두고 의지하며 기르는 반려식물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식물은 마음의 위안을 주기도 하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늘 들이마셔야 하는 신선한 공기를 정화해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공기청정기가 필요 없습니다. 또한 사람에게 꼭 필요한 식물은 책상과 종이가 되고 옷이 되기도 하고 화장품 등을 제공해주며 이 식물로 사람과 짐승의 식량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9절부터 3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여러 가지 목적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짐승들을 위하여 풀을, 사람들을 위하여 곡식과 과일을 주셨습니다. 모든 식물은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고마운 것으로 또한 정직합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식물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과일나무 하나만 보아도 배나무를 심었는데 감이나 귤이 열린다든가 콩을 심었는데 팥이 나오는 경우에 그런 작은 실수라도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창조는 추후에 틀림도 없으므로 먼저 씨를 뿌려야만이 싹이 나서 열매를 거두는 법칙도 바로 우리는 식물에서 배웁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2절 말씀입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포도나무의 목적은 목재도 땔감도 아닌 오직 딱 한 가지 열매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산다는 것은 포도나무처럼 열매 맺는 삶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중요한 목적 중 하나는 또 하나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우리 개개인은 영적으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씨를 뿌리고 가꾸는 노력 없이는 절대 열매를 거두는 수확이 있을 리 없습니다. 아무것도 뿌려놓지 않고 일확천금을 노리는 사람들, 자기가 뿌리는 씨앗은 적은데 수확만 많기를 원하는 사람들, 바로 이들이 하나님 질서의 법칙을 반칙한 멸망을 자초하는 사람들은 식물을 통해 배워야 합니다. 마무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셋째 날 땅, 바다, 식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셋째 날은 최초로 생명체를 창조하셨다는 의의를 지닙니다. 땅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풀과 채소와 나무를 내었습니다. 자연은 아무리 억울한 자리에서도 자리다툼하지 않고 어떠한 견디기 어려운 시련에도 불평하는 법이 없이 다 내어줍니다.
열매를 맺고 꽃을 피우는 사명만을 감당하기 위하여 누가 보든 말든 전혀 아무도 모르게 혼자 외롭게 피었다 지는 고독 속에서도 창조주께 단 한 번이라도 꽃을 피울 수 있게 하신 것만으로도 감사하는 듯 온전히 순복하는 모습에서 우리는 느끼는 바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꽃과 같은 가르침으로라는 시로 마칩니다. 나는 꽃이에요. 잎은 나무에게 주고 꿀은 벌에게 주고 향기는 바람에게 보냈어요. 그래도 난 잃을 게 없어요. 더 많은 열매로 태어날 거예요. 가을이 오면. 잎도 주고 꿀도 주고 향기도 다 주었는데 잃을 게 없다는 꽃의 겸비함과 헌신의 사명감은 오늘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때가 오면 더 많은 열매로 태어난다는 미래에 대한 꽃과 같은 삶으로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샬롬.